플레이오프 대전, 한화와 삼성의 운명적 대결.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치열한 승부의 향방. 대전에서 펼쳐질 역사적 순간. 십칠 일 프로야구의 심장부 대전에서 시즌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 순간이 다가온다. 정규 시즌 이 위의 자리를 굳건히 지킨 한화 이글스와 사 위에서 기회를 노리는 삼성 라이온즈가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영광스러운 티켓을 두고 맞붙는다. 오전 삼 승제로 진행되는 이번 플레이오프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 두 팀의 자존심과 시즌 전체를 건 마지막 전쟁이 될 전망이다. 야구 전문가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전력적 측면에서는 한화가 근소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하지만 이것이 곧 한화의 손쉬운 승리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번 시리즈가 사 차전 또는 오 차전까지 이어지는 초박빙의 접전으로 귀결될 것이라는 데 의견을 모으고 있다. 선발 투수진의 차이가 만드는 초반 주도권. 에스비에스 스포츠의 이택근 해설위원은 한화의 강점을 명확히 짚어냈다. 한화는 코디폰세와 라이언 와이스라는 두 명의 강력한 외국인 투수를 일, 이 차전에 연속으로 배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략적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투수 두 명의 역량을 넘어서 시리즈 초반에 주도권을 확실히 잡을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폰세와 와이스는 시즌 내내 한화 선발진의 양대 산맥으로 군림해왔다. 특히 폰세의 강력한 파워 피칭과 와이스의 정교한 제구력은 상대 타선을 압도하기에 충분한 무기다. 이 두 투수가 초반 이 경기를 장악한다면 한화는 심리적으로나 전략적으로나 삼성을 상당히 압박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된다. 그러나 이택근 위원은 동시에 삼성의 반격 가능성도 간과하지 않았다. 삼성의 선발진도 최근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결국 이번 시리즈의 승패는 선발진 이후의 불펜 싸움에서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야구에서 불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특히 짧은 기간 동안 여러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플레이오프에서는 더욱 그렇다. 체력과 휴식의 역설, 양날의 검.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가장 흥미로운 변수 중 하나는 바로 휴식과 실전 감각의 상충이다. 한화는 정규 시즌 이 위로 마감하며 약 이 주간의 긴 휴식기를 가졌다. 이는 선수들의 체력 회복과 부상 치유에는 긍정적이지만 실전 감각의 둔화라는 리스크를 동반한다. 반면 삼성은 와일드카드 결정전부터 준플레이오프까지 연전을 치르며 플레이오프 무대에 올랐다. 체력적 부담은 분명 존재하지만 실전 감각이 최고조에 달해 있고 팀 분위기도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점이 강점이다. 이택근 위원은 이를 두고 삼성의 단기전 체력 소모가 부담이 될 수 있고 한화의 이 주 공백이 변수가 될 수 있다 며 양팀 모두에게 장단점이 존재한다고 분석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삼성이 준플레이오프에서 헤르손 가라비토를 아껴 사용했다는 전략적 선택이다. 가라비토는 삼성 불펜의 핵심 마무리 투수로 그의 체력 관리는 플레이오프 전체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다. 이택근 위원은 가라비토를 아낄 수 있었던 삼성의 선택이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결정적으로 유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평가했다. 한방의 폭발력, 디아즈의 잠재력. 야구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스포츠다. 특히 강타자 한 명의 폭발적인 활약이 경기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다. 삼성에게는 르윈 디아즈라는 숨겨진 카드가 있다. 시즌 중반까지 디아즈의 활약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점차 적응하며 장타력을 과시하기 시작했다. 이택근 위원은 디아즈의 한방이 터지면 경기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뀔 수 있다고 강조했다. 플레이오프는 팀의 분위기와 모멘텀이 승패를 가르는 무대다. 만약 디아즈가 결정적인 순간에 대형 홈런을 터뜨린다면 삼성은 체력적 열세를 단번에 극복하고 시리즈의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다. 디아즈뿐만 아니라 삼성의 타선 전체가 플레이오프에서 각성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특히 준플레이오프에서 부진했던 주전 타자들이 제 실력을 찾는다면 한화의 투수진에게는 큰 위협이 될 것이다. 충분한 휴식이 만드는 차이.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의 허도환 해설위원은 한화의 승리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두었다. 충분히 휴식을 취한 한화가 분명히 유리합니다. 그는 휴식의 긍정적 효과를 강조하면서 삼성의 체력적 한계를 지적했다. 삼성은 와일드카드 결정전부터 준플레이오프까지 연속된 경기를 치르며 팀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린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선수들의 체력적 한계는 명확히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투수진의 경우 짧은 기간 동안 여러 경기에 등판하며 어깨와 팔에 누적된 피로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요소다. 허도환 위원은 시리즈의 길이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이번 시리즈는 사 차전 정도에서 승부가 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는 한화가 삼 승 일 패 정도로 비교적 여유있게 승리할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삼성의 희망, 가라비토와 구자욱. 하지만 허도환 위원 역시 삼성의 반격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았다. 가라비토는 시즌 내내 한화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는 삼성에게 심리적으로 큰 자산입니다. 특정 팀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둔 투수는 자신감이 충만한 상태에서 마운드에 오를 수 있다. 가라비토의 이러한 멘탈은 중요한 순간에 삼성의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또한 준플레이오프에서 구자욱이 부활의 조짐을 보인 것도 긍정적인 신호다. 구자욱은 삼성 타선의 중심 타자로 그의 타격감이 살아나면 타선 전체가 활기를 띨 수 있다. 구자욱이 준플레이오프에서 다시 살아난 점은 삼성에게 큰 희망입니다. 베테랑 타자의 경험과 실력은 플레이오프라는 큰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멘탈과 체력, 개인의 컨디션이 팀의 운명을 좌우한다. 허도환 위원은 각 팀의 핵심 선수들의 컨디션에도 주목했다. 한화에게는 김서현의 멘탈 회복이 관건입니다. 김서현은 시즌 막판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우려를 샀다. 플레이오프라는 큰 무대에서 그가 심리적 안정을 되찾고 본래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느냐가 한화의 성패를 가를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다. 반면 삼성에게는 포수 강민호의 체력이 가장 큰 관심사다. 강민호는 연전연승을 치르며 상당한 체력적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포수는 야구에서 가장 체력 소모가 큰 포지션 중 하나다. 경기마다 쪼그려 앉아 투구를 받고 주자를 견제하며 공수 전환 시마다 장비를 착용하고 벗어야 한다. 강민호가 플레이오프 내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삼성의 승부처가 될 것이다. 사에서 오 차전까지 이어질 대장정. 에스피오티브이 위 이동현 해설위원은 시리즈가 최대한 길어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결국 이번 시리즈는 사 차전 또는 오 차전까지 이어지는 긴 승부가 될 것입니다. 이는 두 팀의 전력이 그만큼 팽팽하다는 의미다. 선발진과 불펜의 두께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면 한화가 우위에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동현 위원은 한화의 투수진 깊이를 높이 평가했다. 폰세와 와이스 이후에도 믿을만한 선발 투수들이 대기하고 있으며 불펜 역시 다양한 옵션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강점이다. 투수진의 두께는 긴 시리즈에서 특히 중요하다. 삼에서 사 경기 정도는 에이스급 투수들로 버틸 수 있지만 시리즈가 오 차전까지 이어진다면 삼에서 사 선발과 중간 계투진의 역할이 결정적이 된다. 이런 측면에서 한화의 전력 우위는 명확하다.